받으시죠. 아, 뭐 불안불안하게 넘어오는데.
아! 야.
아, 이거 아, 이거는 욕심 부리지 말고. 아이.
오, 바로 보이네.
아, 때려버리네. 똑같아.
전진 드라이브.
형하고 똑같아.
전진 드라이브하고 우프 드라이브. 근데 오리지널 전진 드라이브가 원래 오리지널 전진 드라이브 공 끝으로 치는 거야. 태훈이는 힘으로 치는 거고, 공 올리는 공격 치는 거고. 그건 옛날 탁구. 팔피 최석원. 어, 하부. 원전에서.
아! 야.
자살행위, 여기 자살행위.
아, 광고요. 주원풍님이라고 아세요? 주원풍님.
오.
네? 진사리는 스타필드 옆에 있는 거예요. 여기 스타필드 지나가야 되는 단기전이 있어요. 아이씨 이쪽에 있는 거. 동호 거기 먹자골목 있잖아요. 네, 용머리. 용머, 용머리 수담 바로 옆에 있어요.
어.
아유, 서비스를 그냥.
어, 속았어. 어, 밑에, 밑에, 밑에. 옆에, 옆에.
옆에야?
네.
옆에 있을 확률이 많이 공 밑으로 떨어졌어요.
아니야, 위로 쳤어야 되는데, 형님. 진짜 밑에 이렇게 밟고.
옆에, 옆에.
십 대 영, 십 대 육.
네.
네. 공이 밑으로 내려가.
아.
아, 접수가 없네.
내가 너 아까 태훈이 내가 너 이기지 않았냐? 아, 내가, 내가 전패했구나.
야, 씨.
젊음.
야. 와!
죄송합니다.
야. 오.
저기 저래.
야, 커트 그렇게 많은데 그거 더러워.
야.
아, 저거 많으면 더 좋아. 안 많은 게 어렵지.
아, 이거 왜 안 들어가냐? 이 대 이, 치는데 이거.
아, 이렇게 더 어려워. 이게 스매시. 아유. 서브가 다 일로 와. 이제 별로 안 좋아. 야, 이거. 와. 저런 걸 배우고 싶어.
얘는 저거 팔 미터밖에 안 돼. 손목으로 쳐야 돼.
아. 야, 씨, 뭐야?
이 드라이브 쉽게 받냐?
어우, 이런 거, 이런 거. 오. 저거 저렇게 맞냐? 너무하네, 이게.
아, 뭐야 이거? 야, 씨.
약해.
아, 나이스. 야, 할 수가 없네.
다음에 형 쳐요. 저기 자칭하고. 에?
아, 중요하고 더 안 치니까.
아, 그래요?
아.
알았어요. 제가 자칭하고 칠게요. 형, 형하고 나랑 함께 해볼까? 네. 아까는 내가 연습했고 유니폼 갈아입었잖아.
아, 성공이 안 돼.
긴장도 적응도 안 되고. 이제 제대로 쳐야죠.
야, 할 수 없다. 야,
안 나왔어? 건드리는 사람한테 너클이 답이지.
야, 할 게 없네, 할 게 없어.
흔들면 안 돼.